もしもし。
네, 팔공쓰 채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추가로 좋아요와 구독도 해주신다면 정말 감사.
もしもし。
안 솔직한 리뷰. 안녕하세요. 오늘 리뷰할 게임은 사일런트힐 F입니다. 제가 정말 오랜만에 올리는 리뷰 영상입니다. 사일런트힐 F는 9월 25일에 정식 발매되었죠. 저는 디럭스 호구 에디션을 구매하면서 48시간 선플레이 서비스를 제공하였기에 저는 23일부터 플레이를 시작하여 어제까지 총 48시간 정도 플레이를 하였고 5개의 엔딩, 광선검 얻는 미션까지 완료한 상태입니다. 먼저 사일런트힐 F의 스팀 평가부터 보면요. 전체적으로는 대체로 긍정, 국내에서는 복합적 상태입니다. 더 정확히 보면 한국과 일본에서는 복합적 평가가 두드러지고 그 외 나머지 서구권과 중국 등의 평점은 매우 긍정적에서 대체로 긍정적인 유저 평가가 달린 상태입니다. 유저들의 수많은 불만사항 중 가장 많이 거론되는 것들 몇 가지만 추려보자면, 첫 번째, 지나치게 높은 가격. 두 번째, 이게 살 맞나? 세 번째, 최적화 및 버그 이슈. 네 번째, 전투 및 퍼즐 이슈. 다섯 번째, 다회차 강제 요소 정도 되겠습니다. 위 사항을 참고하고 또 제가 플레이하면서 느낀 점을 정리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 가격. 정말 이 가격에 나왔어야 했나? 아무리 생각해봐도 코나미의 가격 정책은 정말 사악한 것 같습니다. 사일 F 전에 먼저 발매한 사일런트 힐 2 리메이크, 그리고 불과 얼마 전에 출시했던 메탈 기어 솔리드 델타, 이 두 게임은 전작들을 리마스터가 아닌 리메이크 했다는 이유로 가격을 요즘 신작 게임, 아니 보통의 신작 게임 이상의 가격을 책정했습니다. 높은 가격이지만 반대로 리메이크 퀄리티는 낮게 평가되고 있는데 말입니다. 저는 이런 코나미의 고가 정책에 진작부터 코나미 게임은 일단 살지 말지 굉장히 신중히 고민해서 사게 되었고, 그래서 앞서 거론한 사일2 리메이크, 메기솔 델타는 고민 후 거르게 되었습니다. 오랜 유저들의 감성팔이 리메이크 따위 주제, 신작 이상의 가격을 받는 게 말이 돼? 라는 게 제 주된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작 사일 F는 완전한 신작이기도 하고 그간 공포 호러 게임을 제가 좋아함에도 요즘 제대로 해본 기억이 잘 없어서 속는 셈 치자 하고 구매를.
아니, 속는 셈 쳐도 가격이 93,000, 10만 6천? What the 도란맨? 제가 게임 채널을 운영하다 보니 48시간 이득 보자고 10만 6천원 호구 에디션을 살 수밖에 없었고, 플레이하기 전부터 생각은 아무리 게임이 잘 나와봤자 이 지출이 합당할 거란 생각은 절대 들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이 부분을 갑자기 급하게 결론을 내자면 48시간을 플레이한 지금도 제대로 된 금액을 지불해서 게임을 즐겼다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좀 전에 5번항인 다회차 부분과 겹치는 부분도 있는데요. 제가 40시간 넘는 플레이 타임을 하게 된 이유도 사실 다회차가 강제되는 부분 때문이라 순수하게 게임 자체를 맛있게 즐긴 부분은 아마 20시간 미만일 겁니다. 사일 F는 분명 미려한 아트, 영화적인 카메라 무빙과 연출 등등 굉장히 신경 쓴 티가 나는 게임임은 분명하지만 이러니 저러니 해도 10만원 값어치를 하는 게임은 분명 아니다 라는 게 제 결론입니다. 코나미가 절대 그러진 않겠지만 사일 F가 가격대를 5만원에서 6만원대로만 나와줬어도 유저들 평가가 이렇게 야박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근데 또 이런 비판적인 평가는 한국과 일본 특정이라 이 부분을 일반화시키기도 애매한 부분은 있습니다. 두 번째, 이게 정식 사일런트 힐? 이게 사일 맞나? 제가 라이브를 진행하면서 시청자분들께 많이 들었던 말이기도 합니다. 설마 안개가 자욱하게 깔리고 그곳을 온갖 해괴한 괴물들이 돌아다니며 주인공이 이 길을 넘나드는 구조면 일단 사일로 다 쳐주는 건 아니겠죠? 차라리 사이렌 후속작이라고 하는 게 더 낫겠다는 평도 많이 받습니다. 뭐 그럴 일은 절대 없겠지만요. 물론 나오는 인물들이 머리가 노랗고 코 큰 코쟁이 형님들이 아니면 사일이 아니라는 건 아니겠지만요. 그렇게 게임 세계관을 굉장히 좁게 설계할 필요는 없지만 역대 사일런트 힐의 정통성, 고유의 특징이 이번 작에서 많이 옅어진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냥 이번 작은 좀 많이 동떨어진 스핀오프격으로 보는 게 맞겠다라고 맘 편히 생각하는 게 낫다고 판단했는데요. 전투는 공포호러 게임답게 굉장히 답답하고 플레이어에게 불리한 형식을 많이 갖추고 있는데, 액션은 여기에 여러 요소들을 마치 김피탕에 민트 소스를 얹어 놓은 듯한 시스템입니다. 일단 성공하기만 하면 풀 스태미나가 되는 저스트 회피, 패턴 타이밍만 파악한다면 전투를 온전히 유리하게 이끌고 갈 수 있는 반격 패링, 수십 개의 부적 조합으로 다양한 덱을 꾸릴 수 있는 요소 등은 게임 진행 구조상 회차 반복 진행을 할 수밖에 없는데 거기서 오는 지루함을 나름 덜어보려고 하는 시도였나 싶기도 합니다. 저는 그런 전투 부분에서 어느 정도의 재미를 느끼긴 했지만 그와 반대로 플레이하는 중간중간마다 이게 사일 맞나? 라는 생각이 종종 드는 부분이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 최적화. 저는 32인치 4K 모니터에서 인텔 13700F와 32기가 램, RTX 4080X 환경에서 플레이했고 40시간을 넘게 플레이하면서 크래쉬 오류는 한 6번 정도 발생했습니다.
그 외에 DLSS를 ON하고 균형 모드에서 60프레임을 겨우 방어하는 수준이었던 것 같은데요. 모니터가 4K 이하라던가 옵션 타협을 좀 보시던가 그래픽카드가 90번대 넘버라면 좀 더 쾌적하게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분명 아트와 연출이 지대한 공을 들인 티가 나고 이 부분에서 감탄을 하긴 했지만 오픈 월드 게임이 아닌 일자식 진행 게임에서 최적화를 이 정도밖에 잡지 못했다는 건 다소 아쉬움이 남는 대목입니다. 네 번째, 퍼즐, 다회차 강제 요소. 사일 F는 제대로 된 스토리를 알려면 최소 2회차 이상은 해야 됩니다. 1회차에서는 알려주는 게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한 회차당 플레이 타임이 평균 8시간에서 10시간 정도이기 때문에 많이 긴 건 아니지만 회차 반복이 여러 번 반복될수록 지루해지는 게 사실입니다. 저도 3회차까지는 나름 재밌게 즐기다가 4회차 들어서는 좀처럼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 이 다회차 강제가 되는 부분에서 그나마 덜 지루하게 즐기시려면 처음 액션과 퍼즐 난이도 선택하는 부분에서 난이도를 가장 낮게 설정하고 회차를 거듭할 때마다 난이도를 올리는 것을 추천드려요. 액션 부분은 차치하고 퍼즐은 난이도마다 조금씩 다른 예제를 줍니다. 그냥 반복이나 난이도가 낮다고 퍼즐이 마냥 단순해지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럼 그나마 지루함을 덜 수 있을 겁니다. 게임을 진행하면서 퍼즐과 수수께끼가 참 많은데 여기서 재밌는 점은 수수께끼에도 좀 억가적인 요소가 있긴 합니다. 제가 허수아비 퍼즐을 5회차 정도 반복으로 하기도 했는데요. 허수아비 퍼즐도 난이도별로 총 3가지 패턴이 있는데 여기서 단서와 힌트가 주어지지만 예제와 답이 온전히 납득이 안 되는 제시와 답이 좀 다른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살짝 답답함이 느껴지기도 했는데요. 이런 부분은 좀 더 다듬어야 하지 않았나 라는 아쉬움이 남는 반면 학교 사물함 수수께끼는 많이 어렵지 않으면서도 여러 요소를 조합해서 퍼즐을 푸는 과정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강제 다회차 요소는요, 그다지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뭘 그런 걸 좋아한다기보다 각 회차마다 볼 수 있는 엔딩 퀄리티가 생각보단 좋았던 게 좋아 보였달까요? 한 회차당 플레이할 것들이 그렇게 풍성하진 않았는데 가격은 10만원을 상회하는 게임이다 보니 어떻게 해서든 좀 더 플레이 타임을 늘리는 꼼수 아닌 꼼수를 위한 장치지만 그래도 회차를 거듭할수록 의문점이었던 요소들이 하나씩 이해되는 재미, 각 회차의 엔딩은 그래도 전해주는 각각의 메시지가 분명했고 엔딩 컷신과 무비 퀄리티도 제법 좋게 보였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출시 전부터 비싼 가격이 논란이었던 사일런트힐 F. 저는 사실 공포 호러는 좋아하는데 그와는 다르게 사일 F는 환공포증을 유발한다던가 가끔 나오는 고어 요소는 완전 사양이었지만 꾹 참고 40시간 이상 플레이했는데요. 그 긴 시간을 투자해서 10만원 정도의 가치가 솔직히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재미는 있었나? 라고 물어보신다면 네, 3회차 때까지는 정말 재밌게 즐겼습니다. 각 회차당 엔딩 퀄리티가 나쁘지 않았고 또 숨겨진 요소들 찾는 재미가 제법 좋았어요. 제가 또 문서들을 하나하나 다 읽어가면서 파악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이건 취향에 잘 맞았습니다. 다만 높은 가격과 여러 호불호 갈리는 요소들, 출시 초기 최적화가 제대로 잡히지 않은 점 등등을 고려했을 때 아직 구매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좀 더 기다리셨다가 30에서 50% 이상 할인할 때 구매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돈은 소중하니까 말이죠. 그쵸? 이상 사일런트힐 F 다소 안 솔직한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